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 이십 절 말씀으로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명령 첫 번째 시간을 우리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어느덧 벌써 열 번째 광주리가 됐는데요. 오늘, 내일 또한 그 모레까지 해서 삼 일밖에 안 남았는데 사실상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명령을 삼 일 동안 우리가 나누게 됩니다. 마지막 지상명령이니까 어찌 보면 마지막으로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의 결론이다라고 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무엇을 은혜를 나누고 어떠한 은혜를 깨달아야 될까요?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대부분 다 잘 알고 있는 내용이고 어, 숱하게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을 또한 들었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 명령의 말씀이죠. 즉 모든 족속에게 십자가의 복음을 전파하라 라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의 핵심이 됩니다. 따라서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어, 결국 그것은 예수님의 마지막 결론이다라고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역하신 어, 최종 어, 모든 사역의 아, 마무리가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다라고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결론이 무엇일까요? 자, 우리 본문 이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세상 끝날까지 제자들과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갖고 함께 하시겠다라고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모든 사역의 결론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인 성도는 바로 이 명령을 잘 따라야 되고 이 명령대로 우리가 살아야겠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보다 보면 굉장히 의아한 말씀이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그냥 스쳐 지나갔었는데 말씀을 준비하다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잠깐 멈추게 되죠. 그것이 바로 본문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성경에 분명히 말합니다. 예수를 배웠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고 경배하나, 즉 예배하나, 그러나 그 마음에 여전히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게 됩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부활하시기 전에 예수를 만났을 때 의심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죽었다가 살아나신 예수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이 공개적인 죽음이었고 그 죽음은 처참한 죽음이었고 피 흘림의 죽음이었고 저주의 죽음이었는데 그 죽음에서 살아나신 예수님을 그들이 눈으로 직접 보고 그리고 그분에게 직접 예배하고 그분과 함께 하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은 의심할 수 있었다. 어찌 이럴 수가 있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열한 제자들은 예수님을 세 번 만났죠. 어제 말씀드린 것 바와 같이 첫 번째로 부활하신 바로 그날 어, 저녁에 만나고, 그 다음에 여드레 지난 후에 의심 많은 도마에게 예수님이 함께 모였을 때 나타나셨고, 그 다음에 어제 말씀과 같이 갈릴리 바다에서 또한 제자들에게 세 번째 어, 예수님은 나타나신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열한 제자 중에는 의심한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 열한 제자는 그 후에 다 모두가 다 순교를 당하거나 요한과 같이 마지막까지 예수님을 잘 섬기면서 천국으로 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열한 제자들은 예수를 경배하나 의심하는 자가 있더라에 포함될 수가 결론적으로는 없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누가 예수의 부활을 보고도 믿지 않았을까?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학자들은 오늘 본문의 십칠 절 말씀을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일시에 오백여 형제에게 보였다는 말씀을 통하여 해석하게 됩니다. 자, 그 말씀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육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이렇게 해석한 이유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들은 갈릴리에 있으라, 갈릴리를 떠나지 말고 갈릴리에 머물러 있으라 라고 예수님 말씀을 여, 어, 계속하셨고, 또한 당시 갈릴리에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로마와 유대 당국의 감시망을 피해서 어, 모일 수 있는 지역은 바로 변방의 지역에서 모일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 예루살렘에서 모이게 되면 눈에 확 띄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오백여 명이 모일 수 있는, 그도 그 정도 인원이 모였을 때 의심받지 않을 수 있는 곳은 변방 지역일 수, 변방 지역에서 모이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과 끝은 바로 갈릴리 지역의 중심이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갈릴리 지역에서 예수님은 사역을 하셨고, 갈릴리 지역에서 예수님은 가르치셨고, 갈릴리 지역에서 예수님은 그 사역의 마무리를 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왜 예수님의 이 부활을 같이 보았지만 왜 누구는 믿고 누구는 의심했을까? 이것에 대한 의심, 우리가 한번 궁금증을 갖게 됩니다. 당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부활하셨을 때 그 부활에 대한 소문이 당시 예루살렘 성과 유대 사회에는 두 가지로 소문이 퍼졌다고 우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첫 번째 소문은 뭐였습니까? 대제사장이 경비병들에게 돈을 주고 제자들이 시신을 훔쳐갔다는 소문을 퍼뜨리게 한 것이 첫 번째요. 두 번째는 정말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부활하셨다는 소문이 나타나는 것이 두 번째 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문은 오늘날까지 라고 표현했기 때문에 최소한 이십에서 사십 년 지나서까지도 여전히 이 소문은 여전히 유지하고 있었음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무슨 뜻이 되는가? 시간이 지나도 계속 사람들의 입에 예수의 부활의 사건은 입에서 계속 회자가 되고 있었고, 지금 부활한 직후에도 더욱더 그랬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유대 대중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이유가 다른 큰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을 신선모독했다고 죽이려고 했지, 유대 대중들은 예수님을 신선모독했다고 죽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유대 대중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그들이 회복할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그 회복할 메시아가 자기들의 마음에 들지 않는 메시아였기 때문에 그렇죠. 즉 그들이 회복할 메시아는 당시 이스라엘을 다시 다윗의 왕국과 같은 그런 다시 번창한 자기들의 나라의 왕, 유대 왕으로 오시는 메시아를 유대 대중들은 기대했으나, 그러나 예수님은 왠지 이 땅에 오셨지만 로마의 당국을 멸하고 유대 왕으로서 등극하는 것을 생각지 아니하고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실망하게 됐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또한 부활한다는 소식을 들었어도, 부활한 예수를 만났어도 야, 이제 부활을 했으니 뭔가 이제 메시아로서의 모습을 보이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었겠지만, 그러나 여전히 예수님은 부활한 이후에도 모든 족속에게 죄사함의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시면서, 더군다나 모든 족속은 모든 인간이고 그 모든 족속의 핵심은 로마 당국 사람뿐만 아니라 유대인뿐만 아니라 또한 바리새인, 사두개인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을 포함하기, 이방인을 포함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여전히 부활을 하셨어도 그들이 생각하는 유대 왕으로서의 모습은 아니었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는 승천 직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본문과 동일하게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번창하게 하라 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멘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말씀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라 했기 때문에 그들은 당연히 어라 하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사도행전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그들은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왜냐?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했기 때문에. 근데 놀랍게도 이 마가 다락방에서 모인 숫자가 적혀 있는데 약 백이십 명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또한 그 부활한 그 예수님을 직접 어, 목격한 사람들이 오백 명 정도라고 했는데, 그럼 나머지 삼백팔십 명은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마가다락방에서 모여서 기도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숫자로만 따지면 삼백팔십 명은 제외가 된 것이죠. 본문 십칠 절의 말씀처럼 부활한 예수에게 다시 실망한 형제들이라면 바로 이 사람들이 아닌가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해 보게 되는 겁니다. 물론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 네 복음서에 모두 갈릴리에 몇 명이나 모였는지, 그 중에 어떤 사람이 의심했는지, 그 오백 명의 사람들 이후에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에 대한 정확한 <clears throat> 기록은 나와 있지 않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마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도 믿지 않는다고 강조하는 뜻은 바로 이 마태복음 자체의 의미로 우리가 찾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냐?
마태복음을 기록한 목적은 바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목적이 아니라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에게 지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고 하나님을 섬기고 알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지금 너희들이 본 예수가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 바로 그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한 그런 뜻에서 기록한 것이 마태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마태는 이 마태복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복음은 유대를 통하여 이방인으로 흘러가야 한다. 너희들을 통하여 이방인으로 흘러가야 된다. 그를 위하여 이 땅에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셨음을 선포하는 것이 마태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유대인들에게 전해지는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바로 그 부활하셨지만 믿지 않았다는 뜻은 바로 여전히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생각 가운데 고정관념에 갇혀있는 그들을 향하여 지금 전하고 있는 마태의 기록의 목적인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다시 말해 예수가 누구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여전히 그 정체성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예수가 부활했어도 믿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예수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깨닫지 못한 사람은 어떠한 기적과 어떠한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줘도, 어떠한 예수님의 신령한 모습을 보여줘도 여전히 예수가 누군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한다는 것을 지금 마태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게 되는 겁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런 말씀을 예수님은 하셨죠. 우리 한번과 함께 읽어볼까요? 자, 시작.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다. 나는 죄인을 부르러 온 것이다. 그러나 당시 유대 종교자들은 율법, 선행, 구제, 기도, 금식, 십일조 등에 능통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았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으며 사람들에게 박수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는 외면을 당했죠. 예수님이 그들을 외면한 것이 사실은 아니었습니다. 그들 자체가 예수님을 외면한 거였죠. 대신에 예수님은 소외되고 열등하고 가난하고 비천한 자들과 주로 교제했습니다. 병들고 고통받고 귀신 들린 사람과 교제했고 그들을 치유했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에도 십자가 우편에 있는 강도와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에게도 예수님은 죽기 직전에 그들을 구원하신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즉 말하자면 예수님은 아무런 직접적인 일대일의 교제가 없어도 마지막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짖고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를 찾는 자에게는 다 예수님께서 구원을 주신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예수님의 생전에 교제했던 사람들과 그다음에 지금 예수님께서 특별한 교제가 없이 구원을 받는 사람의 공통점은 단 하나가 됩니다. 그것은 말은 무엇이냐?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자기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깨닫고 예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 이름을 부르짖는 사람들은 다 구원을 받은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외모나 우열이나 예수님은 학력이나 직분이나 예수님은 환경을 따라서 사람을 평가한 것이 아니라 그 이름을 부르짖느냐, 예수가 누구인지를 정확히 깨닫고 그 이름을 부르짖고 나오느냐에 따라서 구원이 있느냐 구원이 없느냐가 나눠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 표현대로 하면 예수님은 예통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 통회하고 자복하는 자에게 예수님을 함께 하셨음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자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어제 도마의 고백처럼 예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마리아의 성에 수가성 여인을 보십시오. 남편 다섯을 두었고 또한 지금도 젊은 남자와 동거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세상의 평가로는 가장 음란하고 또한 팔자가 드센 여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본인도 알고 부끄러웠는지 사람들이 외출하지 않는 한낮에 살짝 물길로 몰래 왔다가 먼저 와 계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모든 행적을 아시고 과거를 아시고 현재를 아시고 또한 그 생각 깊숙한 것까지 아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면서 예수가 처음인지, 처음에 누군지 몰랐으나 또한 나중에 예수가 선생인지 알았으나 나중에는 또한 예수가 선지자인지 알았으나 비로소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그가 깨닫게 되고 물 옹덩이를 내려 버려두고 사람들을 피했던 이 여인이 사람들의 동네에 들어가서 예수를 만났다, 메시아를 만났다, 구주를 만났다라고 선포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예수가 누구인지를 발견하는 순간 이 사마리아 여인이 달라졌다는 것이죠. 예수의 부활을 보고도 믿지 않은 사람들은 그러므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부활 그 자체를 믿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가 여전히 메시아임을 부인했다는 것이죠. 자기가 정해놓은 메시아가 있습니다. 메시아 상이 있어요. 즉 로마의 당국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메시아, 성경에 나와 있는 구약의 메시아, 즉 다윗과 같은 이스라엘의 영광을 다시 한번 드높여줄 그런 메시아, 즉 눈에 보이는 메시아, 삶의 메시아, 형통의 메시아를 그들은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다는 것이죠. 물론 마가다락방에 없었던 삼백팔십 명이 다 그런 사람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가능성은 충분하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성도들이 세상 끝날까지 증거해야 될 내용이 바로 무엇일까? 자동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못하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다 믿을 수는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다 의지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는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이 진짜 나에게 어떤 분인지를 모른다면 구원이 이룰 수가 없다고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의 정체성을, 예수가 누군지를 알 수 있는 지름길은 바로 어디냐? 예수의 부활 사건을 통하여 부활하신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깨달았을 때 그것을 통하여 진정한 은혜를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라. 그리스도임을 부인하는 자가 바로 누굽니까? 거짓말하는 자고, 그리스도임을 부인하는 자가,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부인하는 자가 누구다? 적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적그리스도가 갑자기 어떤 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적그리스도는 모두가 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부인하는 그 사람이 바로 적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어떠한 종교단체에 적그리스도가 한 명 똥 나타날 것이다, 이런 예언이 아닙니다. 적그리스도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부인하면 다 적그리스도가 되는 거죠. 구체적으로 육신으로 오셨음을 부인하는 겁니다. 또한 부활을 부인하는 겁니다. 동시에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부인하는 겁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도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게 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믿음은 아주 간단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옵니까? 예수가 부활했다는 믿음이요. 두 번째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부활하셨다는 믿음이요. 세 번째는 그 부활하신 예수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 또한 하나님 메시아라는 믿음이요. 이 세 가지의 믿음이 바로 초대교회의 믿음이었습니다. 거기에 어떠한 교리가 들어가지도 않았고 어떠한 성경 공부가 들어갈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 믿음 안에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산채로 맹수의 밥이 될 수가 있었던 겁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육 절에 예수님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는 자가 무슨 뜻이겠습니까? 예수가 정확하게 누군지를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가 정확하게 누군지 모르면 실족하게 된다는 거죠. 오늘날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며 간구하면서 우리가 이, 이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계속 제가 메시지를 강조하는 것이 뭡니까? 예수가 누군지를 알아야 한다. 성경은 전체가 다 예수가 누군지를 말씀해 주는 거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예수가 누구이냐? 내가 생각하는 예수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예수냐? 그것을 살펴봐야 됩니다. 나에게 있어서 지금 기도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는 어떠한 의미로 나에게 다가오는가? 그 예수님은 나에게 어떠한 목적으로 다가오는가? 그것이 영혼이 잘 되는 것이 먼저인가? 범사가 잘 되는 것이 먼저인가? 강건하는 것이 먼저인가? 그것을 그 우선순위를 살펴봐야 됩니다. 영혼이 잘 되는 것이 먼저였을 때 그때 비로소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고, 영혼이 잘 되는 것에 먼저였을 때 그때 진정한 믿음의 역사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간혹 예수님의 정체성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가 누군지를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성도 중에 그러나 간혹 실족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계속 끈질기게 오랫동안 기도했는데 왜 내 모양이, 내 삶이, 내 가정이 계속 변하지 않느냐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현실의 형통을 바라지 않고 당장의 고통만 중지해달라고 요구하는데도 왜 이렇게 침묵하시고 어렵게 하느냐라고 생각할 때 바로 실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은 십자가의 교리를 잘 몰랐습니다. 그러나 예수가 누군지를 정확히 알았습니다. 속된 말로 때려 죽여도 나는 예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그들은 고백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비록 지금 눈에 보이는 삶에서는 잘 되지 않고 당장 질병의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고 당장 어려움이 계속 어, 첩첩 점중으로 계속 다가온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가 누군지 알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았던 사람들이 초대교회 사람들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오직 예수가 누군지 알았기 때문에 절대로 흔들리지 않았다는 것이죠. 다시 강조하지만 예수님의 정체성을 모르면, 예수가 누군지를 모르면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구원받을 착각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에 밝히 드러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성경의 십칠 절에 그것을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라. 차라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라는 말이 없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말씀은 두렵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고 또한 무섭기도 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굉장한 큰 은혜가 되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모르는데 어떻게 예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 새벽에도 기도할 때는 하나님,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주여 내가 예수를 제대로 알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으로 알게 하옵소서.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내 영이 깊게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냥 지식으로만 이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내 영 깊숙한 곳에 다윗이 하나님께 영으로 예배하고 영으로 노래한다고 했는데 그 말하는 그 다윗의 그 은혜가 나에게도 있게 하여 주이사. 내 영 깊숙한 곳에서 어떠한 소리 들리고 어떠한 환경이 다가오고 어떠한 모습이 있어도 절대 요동치지 아니하는 다윗과 같은 하나님의 영, 예수가 누군지 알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런 믿음을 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외면치 아니하시고 분명한 은혜와 복을 부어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제대로 아는 것이야말로 인간의 모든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바로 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지 않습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게 되는 겁니다. 먼저 예수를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를 제대로 알면 어떻게 됩니까? 그 예수를 제대로 알기 때문에 예수를 전하지 않고는 못 견디게 되는 것이죠. 내가 예수를 잘 알고 예수의 은혜를 알고 예수의 응답을 알고 예수의 소망을 알고 예수의 기쁨을 알게 되면 당연히 전하게 되죠. 내 주변 사람들에게 어떻게 전하게 됩니까? 안타까운 심정으로, 긍휼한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예수를 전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 한번 깨달아 봐야 됩니다. 과연 나는 혹시라도 예수를 비웠고 내가 경배하나? 오늘 새벽 예배처럼 적용하면 예수님께 기도하러 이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나 아직도 나는 내 마음이 의심하고 있지는 않는가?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 듣고는 계시는가? 과연 하나님께서 나의 응답을 하시긴 하시는가? 도대체 질병은 치료는 이루어지고 있는 건가? 도대체 응답은 있는 건가? 이런 의심이 혹시라도 있지 않는가? 그것이 있다면 다 내려놓고 다시 한번 처음으로 돌아가 예수가 누군지, 주여 내가 예수의 믿음 안에 있기 원합니다. 성령 안에 있기 원합니다. 내 연약한 믿음을 도우시고 내 약한 믿음에 강한 믿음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사도 바울에 주셨던 성령의 역사, 이 열한 제자에게 주셨던 성령의 역사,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산채로 사자밥이 돼도 흔들리지 않았던 그런 믿음의 역사가 내 믿음과 내 삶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주님께서 외면치 아니하고 분명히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에게 그 믿음을 부어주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지상 명령을 통하여 우리가 예수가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가 누군지를 알지 못하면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강건하게 하나님의 믿음으로 나간다 하더라도 그 믿음은 나의 믿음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무너질 수밖에 없고 결정적인 순간에 결국 예수를 떠날 수밖에 없는 연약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에 바로 우리의 모습이 들어가 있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음을 깨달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과 성령으로 담대하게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를 모르면 예수의 은혜를 어떻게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를 알고 그 은혜 안에서 기뻐하고 그 은혜 안에서 감사하고 그 은혜 안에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부활절을 맞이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복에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 찬양 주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